그 6.25 때 전사한 분이 12만 7천 명이라 국군이 13,000명 정도 유해 발굴은 돼 있는데 시료 채취하고 또 그 DNA 검사 일치대가 유족한테 그 인계된 거는 우리가 215번째. 아직까지도 그 신원 확인이 안 되는 유해가 많아요. 그러니까 그 전후 73년 됐잖아요. 그죠?
네네.
73년 되고 세월이 너무 지나다 보니까 그저 잊고 있었어요. 잊고 있었는데 밭을 운영하고 있는데 그 찾아오셨어요. 오셔가지고 시료 채취, 입안에 엮고 면봉과 시료 채취를 해가지고 가서 한 1년 안 돼서 유해 찾았다고 연락이 온 거예요. 그리고 한편으로는 참 반갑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좀 애석하게 좀 안 되기도 하고 그랬더랬어요. 병주의 삼촌 같은 경우는 그 50년도 5월 4일 날 그 군대 입대해가지고 8월 14일 날 돌아가셨다 그러면 군사훈련 그저 총선은 연습 정도만 했지 군사훈련 그러봐야 받을 것도 없어. 포항에 입대해가지고 바로 영덕에, 바로 포항 옆에 영덕 아닙니까? 그러니까 급하니까 영덕 전투에서 그 우곡리 전투에서 바로 돌아가신 것 같아. 그러니까 그 당시 삼촌 나이가 20살이거든. 내가 전쟁에 가 꼭 살아 돌아올 테니까 그때 살아와서 우리 결혼해가 아들, 딸 놓고 잘 살자 이래 했는 게 중간에 이제 8월 14일에 전사 통지를 받으니까 국가에서 그 이제 국방부에서 재봉다리가 왔더랬어요. 재봉다리.
네네네.
예, 재봉다리 와가지고 그걸 놓고 온 식구가 모여 앉아 울었다 그러더라고. 그 죽었다는 통지니까.
그렇죠.
그러니까 하니까 약혼녀는 바로 윗동네라. 촌에 보면 아랫동네 윗동네 이래 있잖아요. 그러니까 약혼녀도 다 뭐 어디로 이 얘기 다 들었어요.
네네네.
다 듣고 이래 가지고 뭐 결국은 그 전쟁 73년 만에 들어오니까 이제는 뭐 지금 연세로 말하면 94살, 지금 나이로 말하면 94살 됐겠죠. 그 막내의 그 병필이 삼촌이 원래 눈물이 많아. 눈물이 많아가 늘 뭐 어떤 좀 울컥하면은 늘 울면서 그 얘기를 많이 하셔. 우리 형님은 약혼해놓고 이래 돌아가셨는데 너들이 꼭 유해를 찾아야 된대. 그리고 뭐 돌아가시다 보니까 <laughs> 그 유해 발굴, 형님 유해 발굴 되는 거는 구경도 못했지. 삼촌 그렇게 원망, 참 원을 했었는데 알려야지. 그리고 가서 작은아버지 중간삼촌, 병주의 삼촌 찾으십니다. 기뻐하이소. 이러고 그냥 알렸어요. 알리고 납골당에 그 신청을 해가 그랬더랬습니다. 그거는 그냥 발굴 팀장 남상호 팀장 말씀에 12월 중순에 대전 현충원에 가지고 안장을 할 테니까, 그때는 우리가 식구 많아요. 우리 형제가 육형제는 되니까 식구 많잖아. 부부간에 가려고 하면. 그러니까 차를 내려 보내줄 테니까 그때 모두 오시라고. 그래 이 얘기를 하셨어요. 작은아버지가 그 50년도 5월 4일 날 징집 그렇게 그 당시는 징집도 아니고 끌려갔다 그러더라고. 동네에서 세 사람이 갔는데 세 사람 다 전사 다 했어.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다행히 삼촌을 찾았는데 다른 사람은 아직 못 찾았어. 그래서 이번에 이 행사를 초원에 산소가 행사를 하면서 가서 얘기를 했어요. 희망을 버리지 마라. 아직까지 국가에서 다 이렇게 찾아주니까 어떤 희망을 가지고 기다려보자. 기다리면 좋은 결과는 무조건 있을 거다. 그리고 좋은 쪽으로 얘기를 해드렸어요. 마지막 한 사람까지도 다 찾아서 유족한테 인계를 해야 된다. 그런 얘기를 했지만 이 전쟁이라는 이 범위가 광범위하잖아요. 지금까지 그 유족을 못 찾는 그런 분도 희망을 버리지 않고 기다리면 좋은 결과는 따른다. 그런 사람도 주위에 있으면은 시료 채취, 안 그러면 국방부에서 다 조사해가 찾아 나서야 돼요. 그래서 그런 사람도 소개도 하고 그렇게 합니다.